자, 뽑기 또 제대로 한번 가야 됩니다. 가봅시다. 피크타임. 아, 자연산 전설 나오면은 미쳐버리죠. 나는 근데 한 번도 로드나인 하면서 뽑기에서는, 오야! 이 방 미쳤는데?
어?
영웅이 벌써 두 갠데?
왔어. 방이 있다고 했어.
어, 이 방 괜찮은 것 같아.
여긴가?
이 방인가?
어, 방이 괜찮아. 자연산 전설이 이럴 때 한번 줄 때도 됐는데 여기서 안 되나? 이게? 그래서 그거를 좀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성물을 해야 될지, 지금 성물을 긁는 사람 너무 많으니까요. 아니면 전설 악세를 해야 될지 뭐 여러 가지로 좀 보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일단은 지금은 그 어벤져스에서 과금이 너무 많아서 그 컨설팅 그냥, 그냥 오늘 무료로
엠피비투이님 슈퍼챗 이천 원 감사합니다.
어?
내 배당 덕에
해드릴게요. 아, 진짜.
어, 어, 형님.
방송을 산다 살어 히히히히.
어? 아니요, 전설이 나오는 건가요?
뭐? 뭐가요?
어? 아, 전설 나왔네요, 형님. 감사합니다. <laughs> 자연산 전설 나왔습니다.
나왔어? 뭐가 나왔습니까?
예, 그림자 마녀 모리안 나왔습니다. 바로.
자, 저 때문에 방을 나갔다 들어와가지고 전설을 먹었으니까 이천 다이아 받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천 다이아.
아, 예, 알겠습니다. 바로, 바로, 예, 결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 그건 괜찮잖아요.
예.
네, 일단 저 때문이니까.
안녕하십니까.
어,
어이. 자, 팔백만 다 됐고 바로 합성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원전설, 삼백만 다이아 원전설.
진짜 이 아바타에서 잘 돼서 돈을 아끼느냐 안 아끼느냐 싸움인데 솔직히.
아, 진짜 크죠. 진짜.
진짜 이- 이게 돈 들어갈 건 솔직히 냉정하게 지금 다들 미쳐서 그렇지 이거 말고 솔직히 돈 들어갈 거 없는 게임이거든.
맞아요.
다 인게임 내에서 할 수 있는 거거든요. 솔직히 천천히. 다들 급
신화도 없잖아요, 형님, 이게.
아니 아바타 말고 돈 들어갈 거 없어. 나머지는 다 패키지 사면서 천천히 하면 다, 다 동스펙 되는 거야.
음.
근데 진짜 다들 너무 마음이 급해서 그런 거지. 나인이니까.
근데 시청자분들, 근데 지금 빨리 스펙업을 안 하면 안 됩니다. 나중에 되면은 뭐 선물도 더 싸지고 하겠지만 그때 되면 게임이 넘어가 있어요.
그치? 맞지. 알면서 하는 거지, 알면서.
계산적으로 하고 이렇게 하면 할 수가 없어요.
합성 나쁘지 않았어, 지금.
네. 어? 어, 컬렉 채워졌네요. 자연스럽게.
어, 오케이. 풀컬인가요? 확인 한번 보여주죠. 영웅 풀컬 그죠?
네.
멋있게 수집, 수집 눌러서 보여드려요. 멋있게. 그렇지, 멋있어.
예.
거기 영웅 풀컬. 이거 힘든 거거든요.
예, 풀컬입니다. 일단은 첫 번째는 그냥 칠십 개 깔끔하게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예.
오.
어.
이야.
나중에는 좀 한땀 한땀 하고 놀고 하더라도 지금은 여기서는 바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웹밥니까? 스킵입니까?
네, 스킵, 스킵 체크해놨습니다, 형님.
와.
네, 갑니다.
멋있다.
쓰리, 투, 원,
상남자시네.
네 개!
네 개면 잘 나온 건가?
예.
나, 잘 나온 거죠?
와.
아, 나이스, 나이스.
아,
아, 저,
와, 네 개 나왔다.
시청자 아까 목표가 몇 번입니까?
잘 모르니까요. <laughs> 형님. 오케이.
와.
와.
아.
자, 기회가 존나 많아. 벌써 다섯 마리 아까 목표 채웠어요.
<laughs>
와, 네 개 나왔다.
와, 진짜 괜찮습니다.
천장은 얼마 남았지? 천장?
선장은 모르겠네.
오, 천장까지 맞아있네.
천장도, 와, 천장도 되겠다.
야.
와, 이빠인데?
오.
어, 싹 다 노중복이네.
현장도
자, 이거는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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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여기서는 한번 그거 안 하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 번에 넣고.
와, 여기서 진짜 한 두 개 정도만 더 나오면 존나 괜찮다, 오늘.
후원 순위 때문에 시청자는 안 보여요.
어?
오!
어?
빛나나?
아, 와.
아.
그래서 여기서 진짜 한 두 마리 나오면 대박인데.
오!
어? 와, 대박.
촤! 오케이!
라이라!
일단, 일단 평타 이상.
그리고 천장, 천장으로도 다룰 수 있겠다.
어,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야, 나쁘지 않아.
천장으로도.
천장 두 번 남았다.
두 번 더, 두 번.
두 번 남았다.
그리고 또 기회가 있고. 어?
어, 여기서 한 번 더?
아이, 설마.
어?
오!
어?
뭐야?
어?
오! 그렇지!
와, 와, 미쳤다, 와!
이거지! <laughs>
어, 마지막 끝까지.
형님! 야.
야, 지금, 잠시만요. 지금 확정 받고 있습니다.
야, 쩔었다.
잠시만요.
어, 진짜 미쳤는데?
야, 지금 이제 전설이 수집으로 보면
와, 열세 마리.
와.
열세 마리입니다.
와,
야.
와,
너무, 너무 잘 됐는데?
존나 잘 됐네.
와, 지렸다.
와, 진짜 말도 안 되는데?
우리가 잘 되면 열한 개라고 했는데 두 마리가 오버해버렸어.
근데 요즘
야, 투력이 지금 십이만이 됐습니다. 지금 스펙을 안 했는데, 뽑기만 했는데.
어. 야, 메모장
와.
형, 대박.
좀 치워놔. 아,
어?
재범이 형, <laughs> 나 형 거 눌러놓고
어.
오, 이십 강 뭐야?
악세 강화했는데 이십, 이십 강 떴어.
야,
<laughs>
하피스 이십 강 뭐야?
야.
와.
씨발, 너 혼자서 와와거리지 말고 시청자 아무도 못 봤는데. 씨.
아, 예.
야.
메모장 치웠습니다.
다시 아바타 보여드리라고 시청자님들한테.
아, 죄송합니다, 형님들. 아, 예, 박나라고 내가 이거 뭐지? 신경 쓴다고 못 봤습니다.
다시 와해 빨리 와.
예.
와, 다시.
와, 대박이다.
와, 대박.
와.
아.
열세 마리?
와.
<laughs> 어, 투력 많이 올라갔습니다, 진짜로.
야.